제가 선장입니다. 좋은 게 좋은 거다.
좋은 게 좋은 거다.
좋은 게 이 좋은 거라는 것을 가슴에 새기시고 하나씩 하나씩 방침대로 따라하시면 정말로 좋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음기 강한 물건을 집에다 두면 된다. 그러면 음기가 강한 물건이 뭐냐? 거기에 대해서 한 가지씩 살펴봐야 됩니다. 먼저 가장 쉽게 권해드리고 싶은 것이 바로 휴지통이에요. 그래서 뚜껑 달린 예쁜 휴지통. 제가 큰 휴지통이 좋다 했어요? 작은 휴지통이 좋다 했어요? 큰 휴지통은 더러운 쓰레기나 오물이 오래 머무르잖아요. 그럼 그만큼 집안에 안 좋아요. 근데 작은 쓰레기통은 좀 번거롭지만 빨리빨리 비우게 됩니다. 그건 나쁜 것을 빨리빨리 드러낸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반드시 뚜껑 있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뚜껑이 있는 휴지통을 방마다 하나씩 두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의 가정에 미리 생길 수 있는 우환이나 근심 걱정을 차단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바로 꽃이에요. 꽃. 그래서 휴지통과 꽃을 갑진년 한 해는 비치하는 것이 좋다. 휴지통도 작은 휴지통, 꽃도 작은 꽃으로 비치하는 것이 아주 좋다. 꽃은 TV 위라든지 거실에 선반이라든지 이런 데 있다고 하는 거 말고 작은 거를 비치하는 게 좋다. 그래서 더 디테일하게 부연하자면, 자, 두 번째, 내년에는 큰 것보다 작은 것이 좋은 기운을 만듭니다. 그래서 2024년도 갑진년 한 해는 큰 것보다 작은 게 좋은 기운을 만드는 거예요. 조금 전에 언급했다시피 여러분들이 준비할 수 있는 가장 작은 화분을 2개 정도 사가지고 이것을 주방 아니면 거실 TV에 올린다든지 또 협탁이나 탁자 위에 올려주면 좋습니다. 그래서 풍수학적으로 2024년도 갑진년은 갑자을축정인 갑자을축정인 무기경신계에서 이 갑은 일종의 우두머리예요. 야, 니 갑질한다 그 말도 들어봤죠? 우리가 무슨 계약서나 이런 거 봐도. 그래서 풍수학적으로 2024년도 갑진년 한 해는 우두머리가 둘이기 때문에 서로 다투고 싸우고 찢고 뽑고 경쟁을 하는 형상이기 때문에 어디든 수많은 대립과 갈등이 자주 생겨나는 해가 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굉장히 심해집니다. 가정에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것을 막고 예방하는데 뭐냐? 갈등과 대립과 근심과 걱정을 막고 예방하는데 뭐가 최고냐? 아름다운 것이 최고예요. 그것도 음의 기운을 가진 것이 최고예요. 자, 1, 3, 5, 7, 9 이것이 양수입니까? 음수입니까? 양수지요. 1월 1일, 3월 3일, 5월 5일, 7월 7일, 9월 9일 양의 기운이 두 번 겹친 날에서, 이런 날에서 기도하면 복을 받는 거예요. 1월 1일 설날 조상님께 차례 지내고 3월 삼진날 방생을 한다든가 용왕기도를 한다든가 생죽기도를 하고 5월 5일 단오날 머리 감고 세시풍습을 하잖아요. 그 다음에 7월 7일 칠석 견우와 직녀가 만나고 오작교사 만나고 그리고 결혼 못한 짝이 없는 남녀들 귀인상봉 좋은 인연을 맺게 해주고 9월 9일 양수가 두 번 겹친 날에 조상님께 차례 지내고 묵은 영가를 위해서 기도하고 부처님께 공화 올리면 한량없는 복덕을 받는 것이 이 양수예요. 그러면 2024년도 갑진년에는 음의 기운이 강한 것을 올려놓으라 했죠. 그래서 작은 화분을 두 개를 해가지고 올려놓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대립과 싸움과 갈등이 짜증이 나면 더 그렇잖아요. 맞죠? 예를 들어 남편이 지친 몸을 이끌고 집에 와가지고 여보 물 한 그릇 또 온나? 이러면 아내가 향수를 칙칙 뿌리면서 네 여보 여기 꿀물 있어요 이러면 남편이 스트레스가 받더라도 집에 와서 풀리잖아요. 근데 집에 가서 남편이 지친 몸으로 여보 물 한 그릇 주라. 그러니까 아내가 네가 떠물어 이래버리면 싸움 나잖아요. 그렇듯이 아름답게 장식을 하고 아름다운 것이 갈등과 대립과 번뇌를 예방하는 데는 최고다 이 말입니다. 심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완전히 술술 풀립니다.